안녕하세요, 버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이벤트 공지입니다. 최근 제 유튜브 구독자 수가 600명을 달성했습니다. 사실 구독자 이벤트라는 건 핑계고요. 시기적절하게 카트라이더에 업데이트된 풍선 터트리기 이벤트로 필요없는 쿠폰들이 생기면서 이걸로 구독자나 끌어 모아볼 여러분들에게 나눠주고자 이벤트를 기획하였습니다. 시간이 없는 학생분들이나 미션은 하기 귀찮은데 아이템을 가지고 싶은 분들이 참여하면 좋겠네요. 이벤트 방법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응원 메시지라는 숙제와 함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추첨은 15일 토요일 밤 12시 정각에 진행을 하며 시작 전에 모든 댓글이 참여됩니다. 중복 참여는 자동 제외되고 추첨을 위해 이벤트 외 댓글은 삼가해주세요. 그리고 대댓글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또한 구독 정보 및 좋아요 정보가 비공개로 되어 있으면 자동 탈락입니다. 유튜브 기본 설정이 비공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순서대로 비공개를 풀어주세요. 쿠폰은 추첨 후 바로 순차적으로 발송하며 7월 3일까지 입력이 가능합니다. 이벤트 상품으로는 이온 X, 바스테트 X, 베이모스 X, 폭스 X, 코인 500개, 코인 1000개, 강아지 우니 등등이 준비가 되어 있으며 추첨 당일까지 모은 아이템 포함입니다. 아, 레전드 파츠가 없다고요? 저도 먹고 살아야죠. 그럼 추첨 당일까지
구독.